안녕하세요, 유튜버 양댕입니다. 자, 오늘은 모바일 MMORPG 알티어스 리뷰 영상입니다. 제가 플레이를 많이는 못해봤지만 꽤나 편의성 있는 게임이라 생각하고 다양한 컨텐츠 및 이벤트로 즐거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서 리뷰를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자, 첫 번째로 시아 후원코드 등록 시스템을 알려드릴 건데요. 우측 상단에 보이는 메뉴 좌측에 있는 이 시아 아이콘 있죠? 이 시아 아이콘을 누르고 인플루언서 탭을 누르시면은 현재 알티어스를 즐기고 있는 인플루언서 리스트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원하는 인플루언서를 직접 스크롤 해가면서 찾으시거나 혹은 검색을 통해서 이렇게 찾으신 다음에 이 아이콘을 누르고 우측 하단에 있는 후원코드 등록을 누르신 다음에 등록을 하시면은 후원코드 등록이 완료가 되고요. 해당 인플루언서가 설정해둔 호칭이 인게임 캐릭터 머리 위에 이렇게 노출이 됩니다. 양댕이를 등록을 하시면 귀염댕이라는 호칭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알티어스는 자사만 하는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가지 과제들이 있는데요. 도전, 대전, 던전 등의 콘텐츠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도전 탭에서는 요일 던전, 시험의 방, 그리고 심연의 층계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요일 던전 같은 경우에는 매일 요일별로 들어갈 수 있는 던전이 달라지고요. 하루 기본 3회씩 입장이 가능합니다. 레벨대도 구간도 20레벨, 30레벨, 40, 50, 60레벨별로 난이도가 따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자, 시험의 방의 경우에는 하루에 1회 입장이 가능하고 여기서는 총 3웨이브의 보스들을 체험하실 수가 있고요. 3웨이브까지 클리어를 하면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제 심연의 층계가 있는데요. 하루에 한 번씩 입장이 가능한 무한의 탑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본인의 한계를 체험할 수 있게끔 지속적으로 계속 층을 내려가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대 100층까지 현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마 차후에 100층 이상도 오픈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대전 탭에서는 1대1 결투장인 혈투의 전장, 그리고 4대4 RVR 컨텐츠인 명예의 전장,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혈투의 전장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5번씩 도전이 가능하고요. 1대1로 할 수 있는 1대1 결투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명예의 전장 같은 경우에는 4대4 RVR 결투장인데 요거는 하루에 최대 10회까지 도전이 가능하지만 입장 시간은 따로 정해져 있거든요.
낮 12시부터 1시까지, 그리고 저녁 7시부터 8시까지 하루에 총 2시간 동안 오픈이 되기 때문에 그 시간대에 맞춰서 명예전장 컨텐츠도 진행해보시면 즐거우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던전 탭에서는 여러가지 다양한 던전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내 캐릭터에 필요한 강화석이나 여러 재료들 혹은 완제들을 노려보면서 던전 플레이를 언제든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뭐 혼자 도셔도 되고 파티로 도셔도 되고요. 예, 뭐 무기 강화석이 부족하다면 무기 강화석을 준 그런 곳을 가면 되고요. 보통은 이제 완제를 보고도 많이 가시는데, 예, 필요한 거를 파밍하러 던전을 좀 도시면 좋을 겁니다. 알티어스의 특징 중 또 하나는 방대한 맵인데요. 여러 가지 맵이 존재하고 각 맵마다 특징들이 잘 표현되어 있는 편입니다. 예, 뭐 설산에서는 눈이 내리고 여러 가지 뭐 습지는 진짜 습지같이 보이고 이런 컨셉들이 딱딱딱 특색 있게 자리가 잡혀 있기 때문에 각 챕터별로 보는 맛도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현재 제가 키우는 캐릭이 아처 클래스인데 광역에 특화되어 있는 직업이고 보는 맛도 꽤 쏠쏠합니다. 뭐 이제 캐논 슈터도 있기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캐논 슈터보다는 예, 아처 쪽이 좀 더 광역에 특화되어 있다 보니 예, 보는 맛이 꽤나 즐겁고요. 자, 마지막으로 가디언 시스템이 있는데 가디언은 소위 말하는 펫의 종류거든요. 펫 종류인데 이게 알티어스에서는 이 가디언으로 일정 시간마다 변신을 해서 사냥이나 PVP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변신을 할 때 뭐 특별한 자원이나 재료가 소모되지는 않고요. 현재 내가 소환해둔 가디언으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자, 변신을 하면은 이렇게 내가 현재 세팅해둔, 내가 소환해둔 가디언으로 변신을 해서 일정 시간 동안 전투를 대신 해주는 거고요. 그만큼 여기서 가디언 변신 중일 때는 뭐 공격력, 체력, 방어력 이런 것들이 좀 올라가는 편이고요. 가디언에는 기본적으로 공격력, 방어력, 체력 등의 옵션이 기본적으로 부여가 되고 가디언 전용 스킬들도 있는데요. 보통은 이제 대부분이 <laughs> 공격력이 붙은 가디언이나 이제 변신을 했을 때 공속이 빠른 가디언들을 많이 선호하시지만, 예, 저는 뭐, 예, 보시다시피 방어력 붙은 녀석만 나옵니다. 시부레. 아, 나도 공격력 가디언 좀 갖고 싶었어. 아, 맞다. 알티어스를 처음 하실 때 5레벨부터 60레벨까지 각 5레벨 단위로 보상을 주는 레벨업 특별 보상 이벤트가 있는데요. 스킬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스킬 스톤부터 최고급 가디언 소환 상자까지 다양하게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60레벨까지 언제 찍냐 라고 하실 수 있거든요. 물론 저도 아직 60레벨이 안 됐지만 저 같은 경우는 많이 못했기 때문에 예, 아직 60레벨이 안 된 거고요. 저는 지금 이게 세 번째 키우는 거거든요. 예. 근데 생각보다 60레벨은요 사실 하루 이틀이면 찍습니다.
고로 고유 등급 가디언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고 resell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물론 이제 공식 카페에 있는 쿠폰까지 포함해서고요. 자, 공식 카페는 뭐 네이버에서 알티어스 검색하시면은 공식 카페가 나오기 때문에 공식 카페도 가셔서 여러 다양한 이벤트나 쿠폰 같은 거 많이 받으셔서 여러 가지 혜택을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 알티어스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봤는데 어떠신가요? 라이트하게 즐길 게임을 찾고 있다면 알티어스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서버는 트리아드고요. <laughs> 자, PC로 게임하실 때 원스토어에서 지원하는 원게임루프 런처를 통해서 접속하시면 더욱 좋은 그래픽과 끊김없는 질감으로 플레이가 가능한 부분도 명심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유튜버 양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